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앱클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불사조라는 새가 있죠. 네, 쉽게 죽지 않는 불사조. 지금 현재 앱클론 같은 경우는 이런 불사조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하게 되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번 고점 찍고 절대 죽지 않는다. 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돌리지 않습니까? 전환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되는 건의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이것도 무시하고 다시 돌리지 않습니까? 이게 저력이죠, 저력. 그러니까 저력이 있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마이너스 될 수 있는 요소도 미리 다 드러내서 보여드렸지만, 자, 이런 건을 잘 극복하면서 올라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체킹을 하고요. 이번 패턴의 앞으로 향후 주가 움직임, 네, 요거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이것만 하시진 말고요. 네, 이것도 하시면서 다른 쪽에서 승부를 걸어보자. 이 말씀을 제가 강조를 드렸습니다만 이 승부주는 영상의 끝에 나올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한번 대박을 꼭 내보세요. 네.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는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앱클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과 꼭 같이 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성원해 주시는 거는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이게 우리가 예상을 한 대로 100% 주가가 가지는 않습니다. 좀 어긋나기도 하고 또 맞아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게 주가죠. 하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가 대단히 중요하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와 계세요. 그래야 실시간 정보와 변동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사인을 드려요. 그러니까 앱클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되죠. 네, 그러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 드려서 여러분과 같이 끝까지 간단 말이에요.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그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불사조죠. 그냥 안 죽습니다. 네, 다시 돌렸어요. 자, 우리가 림카토 건에 대한 재료도 나왔었죠. 그래서 림카토 국내 42호 신약을 눈앞에 두고 있다. 큐로셀 관련해 가지고 이런 재료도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티 치료제에 대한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러분 그 앱클론 예전에 그 지난 5월 달에 앱클론 그 홈피 가보면 이 ORR 94% 나온 거 아시죠? 네스페셀. 그죠? 근데 큐로셀 같은 경우는 75%예요. 훨씬 우위거든요, 지금 앱클론 네스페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앱클론에 대해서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건 림카토 건의 호재도 있지만 이것은 기본적으로 앱클론의 플러스 요인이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뉴스 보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ac101과 관련해서 적응증 확대건에 대한 재료가 나온 거잖아요. 그죠? 요 기사가 나왔고, 요 기사건은 결국 ac101 건. 우리가 물론 네스페셀 건을 제일 크게 보지만 요 건의 재료도 나왔어요. 그래서 적응증을 확대를 한다. 위암에서 유방암으로 확대를 하게 되면 로열티가 엄청 또 들어오겠죠. 그런 재료도 주가를 올리는데 원동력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여러분들 종근당에서 그 특별관계자 일부가 좀 매도를 일부 뭐 눈곱만 채한 것은 이건 신경 쓸 필요 없다. 이런 말씀 제가 드렸고요. 작년 12월에 발행했던 60만 주 전환 우선주. 요게 이제 전환 우선주 상환율 뭐 이런 걸로 따져서 1.3배니까 요게 한 80만 주 정도 되는 거. 요게 이제 1년 되는 시점부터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12월 한 15일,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이제 이런 것들이 물량화 될 수 있는 건이 좀 있죠. 근데 이 물량이 여러분 한꺼번에 나오지는 않을 거고요. 그리고 앱클론 자체의 몸통 관련한 뉴스거리나 수급이 좋으면 이거 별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이 물량건에 대해서 checking을 해 나가겠지만 몸통이 워낙 좋으니까 이런 모습을 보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환 우선주의 보통주 전환 이 건은 checking을 할 요소지만은 그런 속도 있잖아요, 여러분. 구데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냐 막 그런 식으로 아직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판단이고요. 요 부분의 그 매물화되는 정도는 제가 checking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환 우선주가 그 보통주로 전환되는 거 공시할 사항 아니냐. 요건 자율공시입니다. 기업 자율에 맡기는 거예요. 네, 우리는 근데 일단 되게 매물 나오는 거 보면 되게 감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요 부분은 제가 checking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그 정보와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중요하죠. 네. 여러분들이 앱클론이라고 문자를 꼭 주셔야 제가 정보를 드리고 사인을 드린단 말이에요. 네, 문자 꼭 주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실시간 정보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와 사인을 드리기 좋잖아요.
꼭 앱클론 입장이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예. 그럼 제가 텔방에 초대해 드릴 겁니다. 예. 구독자 무료 혜택은 참고사항 확인하시고, 그리고 승부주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이거 꼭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여기서 대박 한번 내봅시다. 예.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